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종합게임을 책임지고 있는 My name is 보쿠민입니다. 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많이 내리고 있네요. 굉장히 마음이 차분해지는 일요일 저녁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바로 지렁이게임 갖고 왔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시죠. 자, 오늘도 활기차게 Let's go! 자, 일단 저도 처음 해보거든요. 오, 뭐야? 오, 쟨 뭐야? 되게 빠르네? 좌클릭을 꾹 누르면은 이렇게 이동 속도가 빨라지네요. 잠깐만요. 일단 이거 먹어야겠다. 오, 좋아. 상대방 지렁이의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뭐야! 이 상대방 지렁이의 얼굴이 제 몸에 닿으면은 제가 이기는 거거든요. 반대로 제 얼굴도 상대방 몸에 닿으면은 제가 지게 되는 겁니다. 일단 야무지게. 아우 씨, 뭐야. 오케이. 자, 연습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고 본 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3세판 해가지고 제 지렁이가 얼마나 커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속을 막 쓰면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이렇게 되면은 그렇지! 그렇지! 완전 잘했죠 지금. 이렇게 해서 가더 가더, 아, 까비. 이렇게 해서, 아니야, 침착하게 하자. 지금 너무 빨라. 생각보다 재밌는데? 일단 좀 침착하자. 아, 피했죠? 오, 먹이 좋아요. 어허, 안되지. 이건 뭐야? 방사능. 오, 좋아 좋아. 지금 저 제법 커졌거든요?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점수가 나와 있어요. Leaderboard가. 제가 37위입니다. 와, 위험했다.
일단 야무지게 빨아제끼고요. 와, 나 13인데? 이거 바로 잘하면은 1등 할 수도 있겠어. 벌써 13위거든요, 순위가? 아, 위험해, 위험해. 와, 다행이다. 자, 오른쪽 상단 보시면은 저 지금 순위 7위에요. 이렇게 가더. 아! 아! 아, 개멍청하다. 아, 너무 급했어, 내가. 걔가 이 큐부스터를 너무 이렇게 빨리 쓰다 보니까, 오, 여기 있다. 오, 이야, 바로 상승. 바로 66등까지 일단 치고 올라옵니다. 오케이, 나이스. 냠냠. 아, 오, 오케이. 지렸죠, 여러분? 아, 씨발. 진짜 제대로 할게요. 아, 진짜 제대로. 아, 까비. 얘 잡아야겠다. 오케이. 기가 막혔죠, 여러분? 이게 입맛 컨트롤이야. 비켜치기 보셨죠? 기가 막혔다. 얘도 먹어줄까? 수고요. 기가 막혔죠? 너도 먹어줄게. 아! 나이스! 기가 막혔다. 압박수비. 지금 순위 29위에요. 29위고, 자, 바로 지금 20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막판이기 때문에 최대한 집중해서 해볼게요. 가더. 가더. 이겼다. 그렇지. 다 제 겁니다. 너무들 못하시네요. 오케이, 4위. 자, 여러분 지금 4위까지 왔어요. 오, 2위? 야, 미쳤다. 다 내 거지. 1위를 탈환하러 가보겠습니다. 저 내가 노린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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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